무당하면 돈 많이 버나요?
어, 이게 난감한 질문을 어, 이거 말하고 나 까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렇게 삼십 일 하면 얼마를 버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시간당 페이가 세니까 소-, 너무 솔직하다 나 지금. 어떤 사람의 무당이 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타고난 감각, 센스, 언변 따라가야 되거든 무당이. 뭘 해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놓은 아, 그런 캐릭터라서 잘 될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밖에 없죠. 그냥 정직하게 벌고 싶다. 정직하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어, 시청자분들도 이게 굉장히 궁금할 거예요. 무당하면 돈 많이 버나요?
어, 결과론적으로, 어, 이게 난감한 질문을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면 돈을 많이 벌지요. 일반인보다는 훨씬 많이 벌지요.
어떻게 번, 많이 벌까요?
물론 선생님들마다 다 천차만별이고 그, 그거 아셔야 될 것 같아. 내가 어떤 직업을 가져도 잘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성향이 되게 중요한 건데, 내가 만약에 뭘 하든 다 잘하는 사람이면 무당이 돼도 잘하죠.
음,
무당이 물론 신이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있어야 되지만, 즉 다시 말해서 타고난 감각, 센스, 언변 따라가야 되거든 무당이. 무당이 돈을 잘 버는 무당들, 잘 불리는 무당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 두 종류가 있잖아, 무당 선생님들이. 어, 이거 말하고 나 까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두 종류가 있는데, 한 종류는 어, 정말로 어, 손님들의 마음을 잘 어루만져주고 똑같은 공수를 주더라도 맞추는 건 당연하고, 똑같은 공수를 주더라도 아, 이제 앞으로 힘내서 하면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공수를 주는 선생님들, 마음을 잘 읽어주는 선생님들, 이런 선생님들이 손님이 많을 것이고, 두 번째 또 돈을 많이 버시는 무당들의 선생님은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일을 자꾸 하라, 뭐 굿을 해라, 뭘 해라, 이렇게 해서 좀 큰 돈을 버시는 선생님들도 있죠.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전자에 속하는 편인데, 이게 무당이 점을 잘 보고 손님이 이렇게 시드가 처음에 이렇게 손님이 만약에 뭐 열 명으로 시작을 했어요, 내가. 근데 이 열 명 중에 만족도가 만약에 오십 퍼센트만 돼도 이 다섯 명이 또 소개를 해주잖아요.
엄청 높은 거죠.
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시작이 어려운 거예요. 이 열 명이 들, 들었을 때 내가 얼마나 잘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열 명이 와서 다섯 명이 소개해주면 이 다섯 명이 또 열 명이 되고 이 열 명이 또 스무 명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님이 계속 계속 입소문이 나니까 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유튜브로 오시는 손님보다 저는 사실은 입소문 손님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유튜브는 한계가 있으니까. 입소문 손님들이 오시면 어, 점사비가 만만치가 않으니 사실은 뭐 돈을 잘 벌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그리고 뭐 무당이 점사비로만 벌어도 잘 벌죠. 근데 무당들이 부수입이 또 있잖아요. 무당들은 왜냐하면 뭐 초를 캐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기도비를 받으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뭐 부적값을 받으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굿이나 치성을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잖아요. 그런 선생님들은 정말 돈을 많이 버시는 선생님들이 많죠. 근데 저는 좀 열심히 점사비로만 돈을 버는 스타일이라서.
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이렇게 후자가 아니라 전자이신데 사실 저는 선생님에 대한 그런 힘듦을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하루에 상담 몇 분 하시나요?
의도치 않게 손님이 너무 많아서 대기가 너무 많이 밀리면 또 죄송한 마음이 저도 있다 보니까 아침에 여덟 시, 아홉 시 정도에 시작을 해서 거의 저녁 한 아홉, 열 시까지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많이 줄인다고 줄이고 있는데 이제 컨디션이 너무 힘드니까 조금씩 줄이고는 있는데 그래도 하루에 한 열 명 이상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고, 근데 무당이 또 나가는 돈도 많아요.
음, 어떤 쪽으로 많이 나갈까요?
기도도 다녀야 되니까 기도를 거의 뭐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다니잖아요. 그럼 제물도 다 준비를 해야 되고 왔다 갔다 경비하고 이러면 기도값, 기도 드리러 다니는 돈도 많이 들고, 신당에 또 필요한 물품들이 많고 무당들의 신복도 사야 되고 이런저런 사야 되는 것들이 많아요. 한복도 사야 되고 구슬하기 위한 이 신복 열두, 열두 벌, 열세 벌 이거를 다 사야 되거든.
네.
그것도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야 되고, 그리고 또 뭐 신당에 필요한 물품들도 의외로 많거든요. 초라든지 뭐 향이라든지 뭐 아무튼 잡자구하게 많이 듭니다. 월세도 들고 뭐 이거 들고. 그래서 이렇게 사실 손님들이 흔히, 흔히 하시는 게 우리 선생님 그러면 하루에 몇 명 보면은 이렇게 삼십 일 하면은 얼마를 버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삼십 일 안 하고 <laughs> 중요한 거는 그리고 뭐 한 뭐 한 일주일에 한 이, 이틀은 꼭 쉬려고 하고 있고, 왜냐면 영빨이 떨어지니까 기도를 또 가고 하면서 쓰는 돈도 좀 있고, 그리고 무-, 그때 무당 선생님들이 좀 잘 금전을 다른 선생님들에 비하면, 그러니까 시간당 페이가 세니까, 소-, 너무 솔직하다 나 지금. 시간당 페이가 세니까 좀 많이 버시는 분들이 많이 있긴 하죠. 근데 선생님들에 따라서 다르죠 또.
아니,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십 분씩 열 명 상담받 해주면은 뭐 금방 아니야? 약간 이 생각할 것 같은데 한 분당 상담 시간이 얼마나 되시나요?
한 시간.
한 시간.
네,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어,
정말 할 말 없으신 분들 가끔 오면 한 사, 사십 분 컷은 한 적 있는데 할 말이 없어가지고.
할 말이 없는 경우는
전 볼 일이 크게 없는 사람.
음, 그때 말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런 사람들 오시면 진짜 할 말이 딱히 없어요. 인생이 평탄하면. 그럼 전 보러 오지 말라고. 이제 그렇게 보내기도 하고, 또 한 시간 거의 그러니까 어, 아홉 시부터 뭐 밤 아홉 시까지 일한다? 그럼 열두 시간이잖아요. 예를 들어. 그러면 열두 명을 본다고 보면 돼요. 그냥 저는. 그러니까 이게 한 타임에 한 분씩 이렇게 보거든요.
댓글인가 카페에서 봤는데 선생님 한 분 상담하시고 화장실 갔다 와서 바로 또 상담하셨다는 그런 썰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사실이에요. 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쉬고 다시 또 다음 손님 보고 그렇게 계속 봅니다. 근데 이게 처음엔 진짜 힘들었는데 사람이 참 습관이 무서운 게 이제 인이 배겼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또 어느 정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오월달 들면서 제가 좀 자월달 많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오월달 들면서는 이제 예약을 많이 줄이고, 그러니까 시간을 좀 줄이고, 그리고 쉬는 날도 좀 많이 빼놓고 좀 이렇게 조금 바꿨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매니저도 쓰고 이제 이렇게 하려고. 예, 근데 덕분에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참 그래도 손님이 많고 그래서 감사한 마음밖에 없죠. 그래서 돈을 사실은 돈을 많이 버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냥 정직하게 벌고 싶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직하게.
이게 또 생각이 드는 게 무당 처음에도 말해주시긴 한 거거든요.
예. 네. 네.
무당이라서 돈을 많이 버는 걸까요?
아니요. 저는 다른 직업을 가졌을 때도 돈을 잘 벌었습니다.
음,
옛날에, 옛날에 뭐 학원을 했을 때도 원생이 되게 많았고, 그리고 제가 뭐 가게를 해도 진짜 잘 됐고, 회사를 가도 인정을 빨리 받고 탁탁탁탁 올라가는 스타일이었고, 승진도 빨랐고. 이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요? 제가 이전에 해외로 이렇게 아이들 캠프를 데려가는 회사를 다녔었어요.
네.
무당되기 전에. 코로나, 코로나 터지면서 회사가 이제 문을 잠깐 닫으면서 저도 이제 잠재적으로 이렇게 휴직처럼 되, 퇴사가 아니고 휴직처럼 지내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우리 대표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제 다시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 나보고 겸업을 해달라. 무당을 하면서 음, 요 일을 좀 해달라. 그래서 대표님한테 내가 웃으면서 연봉이 좀 만만치 않을 텐데 괜찮으실까요? 그랬더니 우리 대표님이 어, 뭐, 아, 맞춰보자 이러면서 나보고 어, 겸업을 해달라.
어, 그 정도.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약간 어릴 때부터 이 생각 갖고 있었거든요. 똥을 치우더라도 어, 일 퍼센트 안에만 들면은 부자가 될 수 있다.
네. 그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게 있었어요.
네.
저는 무당이 된다고 했을 때 어, 내가 무당 못하면 어떡하지? 어, 내가 진짜 손님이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한 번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이게 재수 없는 얘기로 들릴 수 있는, 솔직히 얘기하면 뭘 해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아, 그런 캐릭터라서 네, 그래서 무당이 되면 잘 될 수밖에 없겠다. 왜냐하면 워낙 성실하니까. 아니 그 상황에는 되게 게으르거든요.
네.
근데 딱 점상에 앉으면 성실해져요. 그리고 집에 가면 또 손 하나 까딱 하나 게으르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을 못 하겠어요. 제가 성공했다는 뜻이 아니고, 아, 이거 나가면 안티 많이 생길 것 같은데? 그렇다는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일을 줘도 우리 덕순 피디님처럼 어떤 일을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잘하잖아. 그리고 우리 덕순 피디님의 진짜 장점이 뭐예요? 겸손하잖아요.
아,
어, 그거 좀 나 배워야 되는데 좀 겸손하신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고. 그러니까 그렇게 사람마다 다 성향이 있는데 무당 선생님들 잘 되시는 분들 특징은 일단 본인이 본인한테 자신감이 되게 높아요. 자존감이 높은 선생님들이 잘 불리더라고. 그래서 손님이 뭐 별로 안 맞는데요 뭐 이러면 어떻게 나 왜 틀렸을까 우는 게 아니고 살다 보면 못 볼 때도 있지. 이렇게 좀 그러신 성격의 선생님들이 예, 쿨하게 좀 그러신 분들이 잘 하시죠. 하지만 어, 무당이라서 돈을 많이 번다 이렇다기보다는 어, 어떤 사람이 무당이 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내가 좀 열심히 하고 열, 열정적인 사람은 무당을 해도 잘하고 다른 걸 해도 잘하고 그러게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거 보고 욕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